우리 여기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또 대한민국이 잘 사는 나라, 국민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 먼 훗날은 우리가 남북이 평화적으로 통일이 되고 또 통일된 풍요로운 나라, 마음 놓고 잘 사는 나라를 우리가 후손들에게 한 점의 부끄러움도 없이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날들을 위해서 모이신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목사님들과 우리 기독교인 전도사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모이셨습니다. 이 자리는 정말 제가 고개 숙여 깊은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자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오늘 또 나온 것은 우리 박종철 목사님이 여기 계시지만은 박종철 목사님이 저 월롱교회도 가지고 계시면서 당회장을 하시면서 그렇다고 부자교회도 아니고 돈이 많은 그런 목사님도 아니신데 우리 나라사랑본부 이거를 만드셔서 근 20년 가깝게 국가조찬기도회를 겸해서 늘 어려운 사람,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늘 기도하시는 우리 박종철 목사님의 그 모습이 너무 저에게는 가슴에 와 닿고 또 감사드리고 싶고 또 고생하시면서 하는 그 목사님의 모습을 보면은 저도 눈물이 날 때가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박종철 목사님께서 하시는 일이면 어디고 마다지 않고 저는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박종철 목사님이 우리 새누리당 당사 7층 대회의실에서 아침 7시마다 박근혜 대통령 선거 때 전국 방방곡곡에서 남녀 목사님들이 모여서 박근혜 대통령이 반드시 대통령 당선되게 해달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회를 한 달 동안 주관하신 목사님이 바로 여기 박종철 목사님이십니다. 그때 바로 그 사항을 제가 박근혜 대통령께 보고를 드리고 아침마다 7시면 우리 당사 대회의실에서 전국 각지에서 목사님들이 모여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 당선되게 해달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보고했더니 저에게 우리 박 의원께서 그 현장에 나가셔서 그 많은 목사님들께 박근혜 저를 대신해서 정중한 감사의 말씀을 전해 올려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그때 아침 조찬 기도에 박정철 목사님이 올 때 전국 각지에서 많은 목사님들이 모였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아침에 나가서 박근혜 후보를 대신해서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해 올리면서 제가 한 달 동안 자리를 함께하고 때로는 해장국도 제가 사서 목사님들 대접을 하고 또 선거법 위반이라고 그러면 아, 우리 목사님들이 예배 보고 아침 먹는데 어떤 놈이 이걸 선거법 위반이라고 하겠느냐. 제가 강력하게 하면서 목사님들을 모셨습니다. 근데 지금도 제가 우리 박성철 목사님이 우리 국가조찬기도회를 매주 하시다시피 이렇게 하시면서 지금 우리가 국가유공자의 날을 꼭 6월 4일 꼭 만들자. 그 뜻은 여기 계신 목사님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위대한 우리 국가의 훌륭한 그분들을 우리가 잘 모시자. 여러분들이 늘 우리가 얘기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서 가장 큰 선물이 뭡니까? 생명입니다. 생명. 하나님은 우리에게 귀중한 생명의 선물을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생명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합을 하면 다시 생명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그 고귀하고 귀한 생명을 나라를 위해서 바치신 분들이 바로 국가 유공자분들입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그분들을 추모하고 그 존귀한 그분들의 정신을 헛되이 버리지 말고 영원토록 우리는 추모하고 기리 모시면서 그분들이 그 고귀한 공로를 우리 후손들이 잊지 말자, 그런 뜻에서 만드는 저 유공자의 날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여러분과 함께 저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또 만일 이 일이 대통령한테 보고를 해야 돼서 될 일이면 대통령을 제가 만날 것이고, 우리 누리당에서 국회의원들이 앞장서서 이 국공자, 유공자 날을 꼭 만들어야 된다 하면, 제가 속해 있는 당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누리당 제가 국채자문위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당에서, 우리 누리당에서는 저보다 선배가 없습니다. 전부 제 후배들입니다. 그래서 지난번 총선 때도 저는 전국 방방곡곡을 뛰면서 강연을 안 간 데 없이 강연을 다녔습니다. 다만 내가 여러분 앞에서 어떤 사람이 혐오소리를 갔는데 그 사람이 너무 억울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글을 쓴 거를 제가 봤어요. 근데 그 글을 보니까 천도 시야 비야 제목이 그런 책입니다. 천도라는 것은 하늘 천자 질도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천도라는 말은. 근데 그게 시야 비야, 하나님의 말씀이 맞느냐 틀리느냐, 그런 책을 쓴 겁니다. 공자 시대에 공자 앞에서 아주 정직하고 돈을 모르고 그러한 훌륭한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 학자 이름이 안현입니다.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 안현이라고 하는 학자가 공자가 가장 애끼는 선비고 내가 너 같은 훌륭한 제자가 한 사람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공자가 항상 그 제자를 사랑하시고 칭찬하시고 하신 분입니다. 근데 하루는 그 사랑하는 제자가 죽었다는 소식이 공자한테 들려옵니다. 그 공자는 안연이 죽었다고 하니까 너무 놀라서 제자들을 데리고 안연이 누워있는 묘지, 그 집을 찾아갑니다. 근데 가보니까 안연이 가보니까 개죽을 먹다가 죽었어요. 혀죽. 먹을 게 없어서. 얼마나 가난하고 얼마나 어려웠으면은 그 깨끗하고 돈 모르는 그 선비가 혀죽을 먹다가 굶어 죽었겠습니까? 그때 그 안연은 죽었지만은 우리 공자님께서 저렇게 강직하고 깨끗한 안연이가 왜 죽었어? 공자가 뭘 썼겠습니까? 강직하고 정직하기 때문에 굶어 죽었어. 그 형무소를 간 사람도 강직하고 정직한 사람인데 형무소 끌려갔어요. 근데 그 사람이 쓴 글이 그러면 안연이 죽은 후에 천도시야 비야 하나님은 강직하게 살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이렇게 가르치겠어요. 근데 안연은 정직하고 강직하고 물질에 대한 욕심이 하나도 없었던 아주 훌륭한 학자였습니다. 그렇지만 굶어 죽었습니다. 이 형무소에 떼들어간 사람도 지금 우리 당에서 팔선위원을 하고 있는 서청원 의원이 쓴 책이에요. 서청원 의원이 지금 팔선위원입니다. 저는 서청원이도 내가 어머니가 우리 동네 사람이고 서청원이 어릴 때부터 외갓집에 다니면서 저를 저희 누나가 나하고 국민학교 외정시대 동창이야. 지금도 형님이야. 뭐든지 나하고 의논하는 게 서청원이. 서청원이를 형무소에 잡아넣었었잖아요. 이명박 시대.
다른 당 대표들도 비례를 주면 반드시 비례를 준 국회의원들한테 돈을 받아서 지역구로 나가는 국회의원들한테 벽보.